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루토 크로스 보루토 닌자 볼테이지, 자, 소환 플래티넘 56개가 모였어요. <laughs> 55번 소환. 지금 나루토 나루티메 블레이징에서 이거 못한 거를 여기서 좀 분풀이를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자, 한번 제가 갖고 있는 닌자서가 몇 개나 있나 좀 보고요. 좀 8개밖에 못 넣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50 몇 개를 다 못 뽑잖아요. 팔 수 있는 것도 없고, 보유 닌자서를 조금 늘릴게요. 어차피 요번에 뽑기 하면 다음에 못 뽑을 것 같으니까 그냥 있는 보석을 사용해서 충분히 넣을 수 있게끔 더 만들어 줄게요. 자, 450까지 늘려봅시다. 자, 됐어요. 자, 소환 들어갑니다. 자, 55번, 56번인데 55번으로 쓸게요. 그냥 막 빨리 할게요. 자, 55개 뭐가 나오나 한번 해보죠. 요번에 7대 호카케도 픽업이던데. 자, 4성 가라. 좋아요. 스타트가 좋아요. 자, 4성 1개. 오우, 회복. 이벤트 한번 하고 나면 여기 많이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시즌에. 4성 2개. 좋습니다. 자, 55개를 뽑으면 4성 3개. 오우씨. 나루토 나루티메 블레이징에서나 좀 요렇게 나오지. 나루티메 블레이징은 완전 망했어요. 좋아요. 4성 5개. 오, 5성! 좋아요. 완전. 와, 이번에 왜 이러니? 아, 있는 거다. 내지. 좋아요. 내지. 5성 하나, 4성 5개. 자, 7대 호카케 5위만 없거든요. 사쿠, 하쿠, 하쿠.
얘는 없는 건가? 아, 있구나. 아, 삼성만 나오고 있어, 이제 또. 아, 보루토. 자, 7대 호카게 5위 하나 나와주면 요번에 이제 7대 호카게를 다 키울 수 있는데 그게 잘 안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 후로 처음에 운이 몰려 있었어요. 뒤로 갈수록 잘 안 나오고 있어. 자, 4성 5, 6개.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오로치마루. 상태 이상 도고. 자, 5성 하나. 오! 좋아요. 7개인가요? 5성 하나, 4성 7개. 5성 하나, 4성 7개. 카카시. 시카마루. 오, 좋아요. 4성 8개. 이게 뭐죠? 자, 4성 9개. 이것도 처음 얻는 것 같아요. 봉인. 오, 좋아. 없는 거. 자연 에너지 일반 공격 범위를 넓힌다. HP 회복. 오, 8개. 8개. 하나 8개. 비교적 괜찮죠, 지금? 오, 좋아. 9개. 가보자. 자, 5성 하나에 4성 9개.
자, 사성 10개. 아, 이건 있는 것 같아요. 있죠. 아, 5성 하나에 사성 10개, 10개, 10개. 저도 지금 세면서 헷갈려요. 지금 막 하다 보니까. 사성 10개. 아, 누르는 것도 11개. 자, 11개. 11개. 사성은 진짜 많이 나온다. 사성 12개. 오, 사성 12개. 55개 중에 12개 나왔으면 이게 몇 프로예요? 자, 19개 남았어요. 가보자. 좋아, 13개. 13개. 55개 중에 13개. 아, 근데 5성이 좀 아까워요. 13개, 13개. 자, 14개. 좋아요. 14개. 나루토인가요? 마비. 14개. 우와. 아직 40번밖에 안 뽑았는데. 14개. 5위가 너무 안 나온다. 5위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마지막 전에. 5위 14. 네. 사성 14개. 자, 이제 10번 남았어요. 지겹다. 빨리 하자. 아, 차 안에 에어컨을 안 틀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더워지고 있어요. 오, 이거 처음 얻는 것 같은데. 사라다.
15개 채워주어야 되는데. 7번. 나루토. 아, 하나 더, 하나 더. 오이야, 하나 더. 세 번. 자, 56번 돌렸는데 사성이 14개, 5위가 1개. 꽤 확률적으로는 괜찮은 거죠. 나쁘진 않은 거예요 지금. 5위가 좀 안 나와서 문제지. 마지막. 자, 마지막은 조금, 예. 마지막은 56번째 삼성. 자, 이렇게 한번 플래티넘 소환 56번 소환 한번 해봤습니다. 아이고, 시간도 되게 많이 걸리네요. 아, 10분? 10분이면 뭐. 자, 사성 출연 확률 한번 볼까요? 이렇게 딱 그렇게 나오진 않네요. 0.367% 이렇게 나오는데 비교적 플래티넘 소환이 확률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56번 뽑았는데 사성이 14개 나왔으니까 되게 많이 나온 거죠. 그죠? 4, 4, 16, 4, 1은 4, 그죠? 56이죠. 40, 4, 4, 16. 어떻게 되는 거야? 계산이 안 돼요. 40%? <laughs> 아닌가? <laughs> 자, 아무튼 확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갑자기 원래 제가 계산하면 할 수 있는데 이게 말로 하면서 게임하다 하려다 보니까 계산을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핑계입니다. 자, <laughs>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laughs> 플래티넘 소환 아무튼 사성이 잘 나온다라는 거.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